엄마, 내가 누구라고?
음, 최인경.
최인경이 누구야?
뭐?
최인경이 누구야?
누구?
어, 내가 누구라고? 최인경이 누군데?
우리 딸.
우리 딸?
우리 막내딸.
막내딸? 엄마 나 손 싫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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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뭔 손이 그렇게 장갑 낀 손이 얼음장에 이렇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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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얼음 속에서 그래서 원래 이렇게 손이 차 넣어.
<laughs> 엄마 오늘이 무슨 날이야?
몰라.
오늘 무슨 요일이게?
오늘 어, 토요일인가?
어, 맞았어. 어떻게 알았어?
그렇게 짐작되고 그냥 토요일인가 했어.
내가 놀러 왔으니까 토요일이지, 그치?
그렇게 길 있게 왔겠지.
응. 그래, 엄마 나 오니까 좋아?
좋지, 좋기만 하겠네.
근데 별로 안 반가워하는데?
너무 반갑, 너무 반갑지.
반가워해야지. 너무 반가워? 영혼이 없잖아.
그럼 어찌 말로 다 하겠냐.
알았어. 엄마 반가워하는 걸로 알게.
너무 반갑지.
엄마, 맛있어?
맛있다.
이거 스파게티야, 엄마.
맛있어.
맛있어?
음. 이거 나야?
어, 엄마야. 누구 같아? 엄마 우리 여행 갔을 때 생각나?
음, 저 진용이 볼게, 진용이 볼게. 그 옆에 건 안 가봐.
이렇게 돼서 그래, 샐러드랑
뭔 눈이 저렇게 눈퉁이가 부숙부숙 해갖고
기분이 어때? 한마디 해야지. 한마디. 챙겨 보고 한마디 해줘. 한마디 해봐.
어, 눈이 이상해.
엄마 호텔에서 아침 식사하니까 어때?
고맙기만 할 뿐이야.
엄마 경주 불국사.
이거, 이거 진용이잖아.
응. 어, 진영이야. 우리 여기 간 거 생각나?
음.
여기 불국사 엄마. 어디라고 엄마? 응? 엄마 어디야?
응?
어디라고?
경주 불국 사람이 저거지 나이야?
엄마지. 어이구 모자 쓰고 아주 잘했구먼. 편안하게 잘 갔다 왔네.
이건 누구야?
나야, 나. 엄마, 내가 끌고 가는 거야, 엄마.
지나가는 나 보내어
짜잔, 짠.
걸음을 남주어라.
잘하네, 엄마.
고요한 달빛. 너 노래하냐?
<laughs>
목동 그 이슬에서.
엄마 해봐.
음.
엄마 여기서 수영할 수 있어? 응? 엄마 수영할 수 있어 저기서?
응? 수영할 수 있지.
엄마?
그럼
저기 저렇게 깊은데?
깊은 깊어요. 얼마나 깊어.
엄마 저기까지 수영해서 갈 수 있어?
십 밀리미터 정도 물 밑으로 들어가면 귀에서 웽 소리가 나요.
물고기가 어딨어?
있어.
고기도 잡아올 수 있어?
근데 걔는 몇, 잉어야, 연못이라.
젊어서 해봐서 지금은 안 해봐서 모르지.
여기 뒤에 엄청 멀리 있어, 여기.
할 용기는 있어?
하늘도 너무 이쁘다.
용기는 있지.
어휴, 대단하다, 엄마.
또 있다, 물고기. 엄청 크네. 봤어, 물고기?
아유, 그 외웠어, 엄마 외웠어.
커!
어, 못 먹겠다.
수영이라면 자신 있지.
냄새나서 못 먹.
아이고, 대단하다, 엄마.
아유, 되게, 어머, 또 있어. 많아.
응.
이거 소아남이야?
응. 우리 몇 명이서 여행 갔어, 엄마?
네 명이 갔었지?
그러게. 어휴, 저거 봐봐. 사진 잘 나왔어, 엄마?
잘 나왔네.
아이. 엄마, 우리 또 내년에 제주도 갈까?
그래.
음, 갈 수 있겠어?
내년까지 살까?
엄마가?
음.
<laughs> 백 살까지 살 것 같은데.
저간 해 같은 사람이라.
응. 어휴, 사진이 잘 나왔어, 엄마.
음, 잘 나왔어.
<laughs>
지원했어요. 지원했어요. 어제까지가 이제 어제까지가 이제 다 접수인데.
엄마 개 좀 봐.
와, 엄마, 진수성찬이네.
비행기 성탄이네, 진짜. 뭐야, 저걸?
메추리알.
저 너야?
나야, 엄마. 나 고생했어. 엄마 밀고.
그렇게 고생, 큰 고생했네.
그치?
어, 너무 멋있어, 엄마. 우리 자연도 이렇게 수영할까, 수영? 엄마 나야.
그렇게.
엄마 인경이는 길어. 나 왜 이렇게 조그맣게 놨어, 왜? 말해봐, 얼른.
아이고, 아이고.
왜 조그맣게 놨어, 왜?
네가 그렇게 생겼을 때 그랬겠지.
뭐라고? 왜 나만 조그매, 왜 나만, 나만, 나만 조그매.
뭐, 나도 내 우리 엄마 아버지는 얼마나 큰데 나만 조금 내 진주 할머니가 뭐 내가 조금 진주 할머니가 조금 있어.
그랬어? 엄마 불만이었어?
뭐 불만 없어 뭐. 갔다 온 생각도 안 나.
엄마, 엄마 오늘 여기 어디야?
왜?
여기 어디라 그랬지?
음, 호텔.
호텔? 어디에 있는 호텔이야?
침대 옥에서 그냥 내 병 하고.
아니야.
경기도.
아니야.
응? 강원도. 강원도. 오늘 아침에
응.
문산.
아니야.
불국사를 그렇게 몰라.
응.
엄마, 우리 오늘 점심에 뭐 먹었지?
왜? 응?
오늘 점심에 뭐 먹었지?
몰라.
청국장, 된장찌개.
감자탕.
된장찌개.
된장찌개. 된장찌개.
빨리 끝나면 인경아.
뭔 소리니?
생선, 생선튀김.
인경이가 저렇게 말 시키는 거지?
생선튀김. 응, 엄마.
생선튀김?
응.
가장 가장 그런 거 뭐다 물어봐.
아니야. 엄마, 엄마 기억하라고.
가자미, 가자미.
가재미?
엄마 잘 먹었잖아. 잘 먹었잖아.
어, 잘 먹었어? 엄마, 우리 여기 몇 명이서 놀러 왔어?
응?
우리 몇 명이서 놀러 왔지?
예민이.
네 명? 누구누구?
우리 성이하고 우리 큰아들하고.
하나, 근데 큰오빠 어디 갔어?
몰라. 저 방 따로 돈 줬대요.
맞아. 엄마, 정답.
어이구, 훌륭하네, 훌륭해, 훌륭해.
왜 이렇게 춤 잘 춰, 엄마?
앞에서 네가 저기 하는 거지?
어.
삼성된다 인경이도.
엄마.
아이고, 징수선창이네.
엄마 이거 다 좋아하는 거지, 엄마가?
음,
엄마 이거 먹은 거 생각나?
안 나, 생각 하나도 안 해. 놀러 간 생각도 안 해.
놀러 간 생각도 안 나? 음, 생각해야 돼, 엄마.
음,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안 하고.
저 오빠 저렇게 잘 먹는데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?
음,
엄마 되게 좋아했었어.
그렇게 나 좋아한 것만 있는 거지 뭐.
그러니까.
저 우리잖아.
어, 엄마. <laughs> 잘 나왔어?
음.
나. 아니, 시종일관 즐겁네, 그래도. 아유.
무엇을 먹었자고 그냥
엄마 엄청 먹었어. 저거 봐봐. 맛있었어, 맛이 없었어?
그렇게.
아, 엄청 잘 먹네, 엄마. 빵이야, 빵, 엄마. 십 원 빵.
음, 많이 부드러운가 보지?
그렇지, 부드러운 거지. <laughs>
그렇게 그냥 뭐든지 맛있게, 맛있게 건강하는 거지. 우리 애들 딸을 웬놈스러 그냥 호강한 거만. 음, 저 우리 사진이야?
응, 엄마 잘 나왔지?
잘 나왔어.
아유, 엄마 참 잘 찍었네. 저거 봐, 엄마.
<laughs> 그냥 머리에다 꼭꼭 뒤집어 쓰고 잘 나왔네.
세상이야.
아, 그래, 인경아?
너무 예쁘다.
말도 나와?
우리 아들이 예쁘구나.
<laughs>
우리 아들이 예뻐. 저 구루마 끌고 댕기네.
그러니까 엄마. 왜 이렇게 갈등해?
누구랑 다 어디가고 나하고 우리 아들하고 간 것밖에 안, 안 나와?
뒤에, 뒤에 쫓아가는 거야, 뒤에, 엄마 뒤에.
이거 찍고 있잖아, 엄마.
음.
이거 사진 찍은 거 엄마 인경이가 다.
엄마 예쁘지?
너가 말하는 줄 알고 쳐다보는 거야.
이런 정상이 들어서.
저거, 저거. 엄마 누구야? 사진 찍는 사람?
음. 너야 아니야.
나야, 엄마.
이제 나도 온구만 우리 아들하고.
와우. 아, 멘트도 그냥 고상하게 넣네, 인경이.
나 데리고 다니냐고 놀러 가서 우리 아들 딸내가 꽤 많이 써줬구나.
응.
음,
엄마 밤에 나온 거야, 여기 지금 구경하러.
음.
밤에.
엄마 이제 타.
밤이야?
응, 밤이야.
누가 봐도 밤인데.
밤에 캄캄한 게 뭐하러 논대?
깜깜한데 뭐 하는 게. 엄마, 밥이 어때?
감사히 잘 먹을게. 맛있다.
맛있어, 엄마? 엄마, 제목이 참치 주먹밥이야. 엄마 국물 좀 떠서 먹어.
밥 먹은 거 찍은 거야?